네임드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은 여러분들이 스위치 2개, 기껏해야 램프 1개 이렇게밖에 연결을 안 했어요. 그죠? 그래서 1번 스위치가 IX 0.0.0에 있다. 2번 스위치가 IX 0.0.1에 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스위치가 100개가 됐어. 그럼 1번 스위치가 어드레스 어디에 있는지, 뭐 10번 스위치는 어디에, 물론 이제 순차적으로 가면 상관이 없겠지만 꼭 스위치만 달란 법이 없을 거 아니에요. 중간에 센서가 있을 수도 있고, 그죠? 그러면 어느 어드레스에 뭐가 달려있는지 그걸 파악해 가면서 프로그램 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프로그램 짤 때 센서 10번, 센서 10번 연결수 선 따라가서 이렇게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보기도 어렵고 다 이제 커버를 씌우니까 순서 다 배선한 다음에 커버를 씌우기 때문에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프로그램 짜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미치는 거죠. 뭐 이렇게 다 프로그램 짤 때마다 이게 램프 뭐 20번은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이렇게 보려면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짤 때 그렇게 안 짜고 이제 어드레스로만 짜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하고 이름하고 매칭을 시켜놓습니다. 즉 어드레스에다가 이름을 부여를 해주는 거예요. 사람이 알아보기 쉬운 걸로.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일컬어서 여기는 네임드 변수라는 얘기를 쓰고요. 근데 GLOFA에서는 네임드 변수라는 얘기를 쓰는데 여기 미쯔비시에서는 레이블이라는 얘기, 레이블. 명칭만 달라요. 여기는 네임드 변수, 옆에서는 레이블. 그리고 지멘스에서는 태그라는 개념을 씁니다. 그냥 똑같은 내용인데 이름만 달리 불러요. 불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 방법을 소개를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첫 번째 여기 있는 게 스위치 1번이라서 스위치 1이라고 직접 타이프를 칠 거예요. 퍼센트 빼고요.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프로그램 하는 사람이 좀 더 이해를 빨리 하게끔 하려고 변수 직접 어드레스에다가 이름을 짝지어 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저기다가 그냥 스위치 1이라고 쓸 수가 있다고요. 썼나요?
네.
확인을 누르면 별도의 창이 하나가 또 뜹니다. 이렇게. 그래서 변수 이름이 스위치 1인데, 여기 나오죠 이게? 변수 이름이 스위치 1인데, 그럼 얘는 지금 우리가 연결을 해줬을 거 아니에요? 지금 스위치 1번 연결을 해줬잖아요, 여러분들이. 걔 어드레스는 어딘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걸 매칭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그 매칭 시켜주는 걸 사용자 정의 부분에 매칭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ix 0.0.0이라고 씁니다. 아니 그러면은 2를 두 번을 하는 건데 2를 두 번 하니까 더 복잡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지금 이제 하나일 경우는 일이 복잡해지는 거고, 이제 스위치가 만약에 아까도 얘기했지 100개가 되면 다시 쳐다보고 프로그램 짤 일이 없는 거예요. 프로그램 짤 때 그냥 스위치 1로 프로그램을 짜면 되는 거지, 스위치 1이 IX 몇 번째 있는지 내가 몰라도 된다고 이렇게 매칭을 시켜놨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처음이 조금 한 단계 더 오래 걸릴 뿐이지 나중에 프로그램을 짤 때는 전반적으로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확인. 그럼 이렇게 딱 들어가요, 변수가. 아, 이럴 수, 아, 나는 근데 스위치 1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 건지 보면서 프로그램을 짜고 싶다. 같이 볼 수 있어요. 보기에 들어가시면, 즉 여기 여러분들 지금 눈에서 사라지는 건 다 보기에 가면 있어요. 보기 메뉴에 가면 보기에서 메모리 위치 설명문을 클릭을 하면 설명 그 메모리의 네임드 변수 명하고 어드레스하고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행 간격이 늘어나서 프로그램을 한 화면에 많이 못 봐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봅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제 믿고 가는 거야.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해놨으면 하드웨어 결선 해놨고 그 하드웨어에 따라서 할당표가 나올 거 아니에요. 스위치 1은 어디, 스위치 2는 어디, 이게 다 할당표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미리 다 이거 해놓는다고. 그러면 이제 내가 배선을 바꾸지 않는 이상 걔는 거기 있어야 되는 거지. 그렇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믿고 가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거 안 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메모리 위치 설명문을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꺼요. 마찬가지로 램프도 그렇게 이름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F6번 해가지고 포지 달고 엔터 쳐서 램프 1, 램프 1. 어드레스는 얘는 출력부에 있어서 여기다가 QX 0.2.0. 변수 이름은 램프 1인데 램프 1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 QX 0.2.0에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한번 세팅해 놓으면 다음번 프로그램 짤 때는 그냥 램프 1을 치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확인. 그럼 아까 우리 자기유지 프로그램 짤 때 여기다 램프 달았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램프 1을 타이프를 쳐도 되고, 아니면 변수 목록에서 그냥 더블 클릭해도 됩니다. 변수 목록에서 지금 여기 밑에 변수 목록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더블 클릭해도 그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번 해놓으면 편해요. F5번 여기 스위치 2 있었죠? 그래서 여기도 스위치 2, 얘는 IX 0.0.1. 이렇게 하면 이제 편하죠. 이렇게 하면 이제 동작은 똑같이 나와요. 한번 이걸로 해서 동작도 돌려보십시오. 중간에 프로그램을 짜다가 뭐 이런 경우죠. 이게 한국 사람이 급해서 그래. 여기다가 이제 스위치 2 하고서는 엔터를 그냥 때려버린 거지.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스위치 2가 자동으로 잡혔죠? 그잖아요.
네.
이거 그냥 수정하면 되죠. 고쳐 쓰면 되지. 엔터 치고 오른쪽에 가면 수정 메뉴가 있습니다. 수정. 예, 수정을 누르면 여기서 아예 이거 다시 넣으면 돼요.
됐죠? 아마 동작 똑같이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지 않고 이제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이 기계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이런 기계가 있다. 지금 이렇게 뭐 스위치 두 개하고 램프 하나 정도 만드는 기계가 있다. 간단하게. 그러면 이제 설계 단계에서 어떻게 해요? 기본적으로 스위치 두 개, 램프 하나 쓴다는 게 설계 단계에서 나오겠죠. 그럼 설계에서 PLC에 어디에 연결한다는 것도 설계 단계에서 나오겠죠, 미리. 그래서 미리 설계를 해야 어떤 거 제품 구할 건지, 접점은 몇 개짜리가 필요할 건지 이런 게 사전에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리스트가 나오겠지. 그걸 이제 기계 쪽에서는 BOM이라고 해요. BOM. Bill of Materials를 해가지고 이제 어떤 것들을 사야 되는지 해서 뭐는 뭐 몇 개, 뭐는 몇 개 이렇게 쭉 리스트가 나와요. 여기 전장 쪽도 마찬가지, 전기 쪽도 이런 거 딱 그 설계를 한 단계에서 설계할 때 필요한 목록들이 쫙 나옵니다. 어떤 요 어드레스 같은 것도 나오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엑셀로 데이터가 빠지겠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엑셀로 데이터가 빠지겠죠? 근데 이제 우리 요거에 보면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이잖아요? 하나만 카피합니다. 하나만. 요거 이제 GLOFA 방식이에요. 글로파에서 이렇게 써도 되기 때문에 붙여넣기 하고, 요 우리 그 엑셀에서는 드래그 기능이 되죠. 이렇게 이런 거 알죠? 그럼 자동 어드레스가 이렇게 증가가 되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그냥 카피해주면 되고, 이것도 카피해주면 돼요. 그리고 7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칸. 이렇게 컨트롤. 램프도 할까요? 이게 램프 1. 요것도 bool. 요거는 퍼센트 QX 0.2.0부터 variable. 긁을까요? 네, 4개를 쓴다. 이렇게 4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어드레스가 자동으로 쭉 증가되니까 좋죠, 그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가 있다. 그럼 컨트롤 C 날리면 됩니다. 여기 있는 건. 만약에 이렇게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다. 없었다. 그럼 여기다 컨트롤, 여기서 컨트롤 C 해서 여기다 컨트롤 V 하면 한 번에 붙어요. 붙었죠?
예.
붙으면 그냥 타이프 치면 돼요. 스위치 1, 뭐 여기 있죠? 여기 타이프 이제 이렇게 해도 되고, 스위치 2, 스위치 3 갖다 쓰면 돼요. 램프 2 이렇게 편하죠?
네.
근데 여러분들 컴퓨터에 지금 엑셀이 안 깔려 있을 거예요. 엑셀 안 깔려 있는 컴퓨터 어떡하냐? 방법이 다 있어요. 없는 거 아니야. 하나만 카피해가지고 처음에 변수 하나 만들어서 메모장 열면 됩니다. 메모장. 메모장 열면 요거 하나의 칸이 탭이야. 탭. 탭키 있죠. 탭키. 탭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탭키로. 그래서 그냥 이제 그대로 카피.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긁어서 컨트롤 C. 그대로 엔터해서 컨트롤 V. 그 다음에 2로 바꾸고 요걸 1로 바꾸고 전체 잡아서 범위 잡아서 컨트롤 C. 그러니까 엑셀하고 똑같아요. 이제 탭만 없을 뿐이지. 그런 상태에서 컨트롤 V 하면 붙어요.
탭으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왕이면 엑셀 쓰는 게 좋고, 근데 그게 설계 단계에서 나온다고. 이해됐죠? 나중에 우리 프로그램에 많이 필요할, 여기서는 안 그럴 거고 옆에 장비 넘어가면은 이런 변수를 많이 만들어 써야 돼. 그때는 요 IO 할당들을 제가 엑셀을 드립니다. 엑셀을 드리면 카피해서 쓰면 돼. 이해 갔죠? 요게 네임드 변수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가독성이 높아져서 프로그램을 다음번에 해석할 때 편하고 프로그램 작성할 때도 그 프로그램 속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이해가 빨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네임드 변수를 씁니다. 질문요?